지금까지 이런 숙제 방송은 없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숙제 방송이냐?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승리의 여신 땡땡 니케.
이거 광고예요. 광고라니까요.
여러분들 아직도 이 게임 안 하십니까? 왜 안 하시죠? 1.5주년 너만 오면 go! 다 퍼주고 있습니다. 그냥 신규 캐릭터에다가 새로운 스토리에다가 당장 다운받고 시작하시죠. 고정 댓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편 뭐가 왔나?
우편함? 우편함 뭐 wow, damn. 스피드업에서 또 인생 최대 걸작 스텔라 블레이드가 나오면서 또 이렇게 유저들에게 10연차까지 스텔라 블레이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여기서 잠깐, 스텔라 블레이드가 뭐냐고요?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나온 스텔라 블레이드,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26일부터 절찬 판매 중. 일단 니케가 1.5주년이라 해가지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PV 영상 또 하나 업로드 됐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 그리고 이제 니케 이제 테마곡 목이 없는 천사라는 노래가 있는데,
여기서 잠깐, 목이 사라진 천사는 일본의 유명 밴드인 여왕벌 밴드와 공동 작업하여 만든 노래로서 니케 공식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다. 노래 퀄리티가 상당히 좋으니 가서 들어보도록 하자.
자, 이렇게 됐고요. 1.5주년 이벤트라 해가지고 이제 지금 니케에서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4월 25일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냥 접속만 하셔도 무료로 킬로. 지금 다들 받으셨나요? 난 받았거든. 들어가자마자 그냥 주던데. 이 친구 완전 그냥 로봇이야. 근데 본체는 얘가 아니여. 여기 숨어있는 거 다 알아. 어? 클릭을 해야 보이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친구를 이제 지금 무료로 뿌리고 있으니까 접속만 하면은 뭐 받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니케 필그림 지금 픽업 기간이니까 이거 픽업이 언제까지죠? 25일부터 5월 16일, 그리고 25일 목요일부터 16일까지 무료로 매일 1회 지금 픽업 기간이고 무료로 매일매일 한 번씩 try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그리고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 스킨이 나왔네요. 카 해서 말입니다. 저는 준비해놨습니다. 저희 일단 소개 끝나고 저 빨리 뽑아야 되거든요. 아니 참았어 그냥. 뭐 이거는 뭐 본인들이 이제 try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에 패스 스킨 화이트 스노우하고 디젤. 아니 디젤도 약간 드레스 입으니까 괜찮네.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규 이벤트죠 이거. 스토리 오늘 것까지 보신 분 있나 혹시? 다 봤어요? 어때? 10점 만점 중에 10점이라고? 스토리 맛집 니케 역시 좋습니다. 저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벤트 스토리도. 이게 요번에 나온 미니게임이라 그랬죠? 아, 근데 옛날에 했던 그 디펜스 게임 같은 느낌 그거 되게 많이 난다. 타워 지어가지고 막는 딱 그거네요, 님들. 뭐 업데이트 뭐가 되게 많네. 아, 이게 퍼주네 그냥. 지금 하시면 그냥 무료로 게임하는 건가?
우리 어떻게 할까? 스킨을 먼저 뽑을까? 크라운을 먼저 뽑을까? 일단 뽑아야지. 나도 써야 되니까. 스킨 먼저? 스킨 먼저 뽑을까요, 그러면? 이게 또 못 참거든. 카! 모던이야. 어차피 다 뽑는다는 마인드야. 다 가져가야 됩니다. 다 필요하거든요. 근데 가끔 가다가 5회차 때 바로 뽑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 선택받은 닌겐들. 좀 부럽습니다. 그런 분들. 반드시 뽑아야지. 반드시 뽑아야지. 이제부터 나올 수도 있다는 확률인 거야. 나올 수도, 어디? 나도 좀 중간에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그건 좀 불가능의 영역인가? 아니 근데 그래도 사람 기분이라는 게 있는데 미리 한번 우와! 진짜! 먼저 나왔는데? 잠깐만, 그럼 이거 하나 궁금한 게 이거 하나 세이브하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 나중에 jewel로 줘요? 아, 한번 볼까? 이야, 잘 나왔네? 이야, 사격 자세가 쩐다고? 감사합니다, 시프트업이시여. 만수무강 하세요 제발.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크라운 친구 한번 뽑아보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죠, 매일 1회 무료 모집. 근데 여기서 뽑아버리면은 너무 피튀기니까 설마 나오겠어? 라고 하면서 내심 기대. 어라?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재화 166연차 되겠고요. 골드 티켓 일단 768장 있기 때문에 명함만 데려오면은 이론상 3돌 싹 가능입니다. 저는 일단 목표는 3돌. 일단 명함부터 데려오죠. 어제 혹시 몰라가지고 그 일반 티켓 60장이 있어가지고 60장 질렀거든요. 어제 일반 티켓은. 근데 일반 티켓에서 그 60장 지르는 동안 SSR이 4마리가 나왔어. 설마 거기서 액땜했다고 지금 막 여기서 막 안 나오거나 막 그러면은 나 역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케이, 5번마 크라운 나오자. 그렇지.
외투를 베는 검, 홍련일세.
와우! 이전 필그림. 아, 괜찮아. 아직 픽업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필그림 픽업이에요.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오자! 야, 왜 이래? 두근두근 되잖아. 니케 신이시여, 제발 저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옵소서. 제발. 아멘. 아,
재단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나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뭐야, 연속 노랑 삔삔삔삔 30연차 만에 3마리가 나오는 뭐야 이거 오늘. 자, 갑니다.
어? 이번 의뢰는 뭐지?
역시 설탕 너무 좋아. 괜찮아. 40연차. 1번 나이스! 라플라스 나이스! 아직 늦지 않았어. 자, 50연차 갑니다. 50연차. 오케이, 잘 나오고 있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이제 픽돌 당하는 건 좀 억까다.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다고!
어서 오고! 아니 근데 내가 저번에 6연속으로 노란색 빛 맞아본 적 있긴 하거든? 오늘 그거 뚫나? 뚫나 안 뚫나 한번 봅시다. 아, 어. 하하, 욕심이 많아 버렸나? 아, 뭐야! 아니 80연 차종에 지금 6마리? 7마리? <laughs> 설마 크라운 크라운
왕국의 왕.
공주의 강아지들은 저한테 맡겨주세요.
비스킷? 오케이. 이게 몇 연차냐? 근데 100연차. 예! 오케이. 우와! 뭐야! 아, 역대급인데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픽돌 나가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기다려봐봐. 아, 그치, 나왔어! 오케이, 이돌. 오? 야 근데 100연차 정도 했는데 이돌이면은 게이드가 아니 심지어 거기에서 플러스 흑련까지? 자, 180연차 갑니다. 스킵 한번 눌러보자고요. 오케이. 그럼 180연차 만에 끝난 거야 지금? 3돌이? 내가 180연차 만에 3돌을 한 적이 있었나? 아니, 처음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돌파부터 할까요? <laughs> 야미.
강해져 속성을 지킨다.
자, 볼까? 아니 근데 크라운 공격 자세. 아니 근데 크라운도 탄수가 많아지니까 한문 공격인데? 얘도 기관총이라서 그런 건가? 아, 얘도 기관단총이구나. 이렇게. 왕이시여. 스킨 나오면 욕먹겠는데? <laughs> 자, 그러면은 스토리 한번 맛 좀 보러 갈까요? 일단 어제 옷까지 싹 밀었거든요. 뭐야 이거? 타워 디펜스? 이거는 아니 어디서 많이 봤던? 아니 잘 나왔네. 뭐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스타트. 아니 되게 익숙한 맛인데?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잠깐만. 이렇게 영웅 타워가 하나가 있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5시에 스킬이 있다고요? 이거 말하나 보네. 버튼을 드래그 드롭하면은 아, 이렇게.
준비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포탑을 하나 더 짓거나 아니거나 할 수가 있고. 되게 잘 나왔는데 게임이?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포탑을 더 세게 때리는 거고.
더 오래
아, 이거 끝나고 또 오늘 하루 종일 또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준비됐. 모두 돌아가 주세요.
아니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모더니아 스킬 진짜 모더니아 스킬인데? 존나 패 모더니아. 아니 지난번에도 이거 되게 맛있게 즐겼는데 이번에도 좀 맛있게 즐기겠는데? 미니게임 이거 뭐야 근데? 새로 생겼나? 아, 이제 열린 거야? 와, 6-2까지 있다고? 이거 다 하면은 뭐죠? 가차권도 주네? 이것도 이번 이벤트 끝나면은 문 닫는 건가요? 안 닫으면 안 돼? 아니 지난번부터 너무 잘 만들어주는데 그냥 안 닫았으면 좋겠네. 왜 닫으려고 그러지 자꾸? 자, 기록 보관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볼까요 한번 이제? 자, 왕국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스토리인데 풀더빙. Oh Jesus. 야, 이렇게 스토리 끝나는 거예요? 근데 스토리 2 같은 경우는 보통 이벤트 스토리 나오면은 1부 이렇게 쫙 나오고 2부는 그냥 이제 거의 막바지쯤에 이제 그냥 후속담 같은 느낌으로 내주지 않았었나? 아, 레드후드처럼 나온다고? 그래서 이거 언제 열린다고? 아, 나 여행 갔을 때잖아. <laughs> 안돼, 문 열어! 그럼 뭐 갔다 와서 또 보는 걸로 하죠. 자, 아무튼 오늘 니케 이렇게 또 광고 방송 주셔가지고 스토리까지 한번 맛깔나게 즐겨봤는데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스토리네요. 자, 그러면은 니케 광고 방송 마무리하면서 최근에 주년 이벤트로 글로벌 창작 대회 우승 수상작 이것까지 딱 보고 심하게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뭐야, 레드후드. 잠깐만, 누블랑. 자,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유바, 돌바, 트바, 치바, 아바, 뿅뿅뿅!